고린도전서 11장 24절입니다. 24절 마지막에 읽고 제가 25절, 26절 읽겠습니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24절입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성찬에 관한 이 말씀의 은혜가 오늘 우리 심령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비가 지금도 오나요? 그쳤습니까? 야, 어떻게 절묘합니다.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 딱 그 시간 맞춰서 그쳤을까요? 어제도 그치는 시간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 시간을 맞춰서 또 운동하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은 성찬장으로 유명합니다. 사랑장은 고린도전서 13장이죠. 믿음장은 히브리서 11장이죠. 소망장은 로마서 8장이죠. 재림장은 고린도전서 15장이죠. 이렇게 모든 성경 1189장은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이번 장은 성찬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에도 누가복음 24장에도 고린도전서 11장하고 같이 연결된 성찬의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 대신 돌아가신 다음에 부활하시고 엠마오로 가는 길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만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부분적으로만 믿던 엠마오가 고향인 두 제자가 낙향하고 있을 때, 실망해서 낙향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죠. 길에서 동행하셨죠. 도착하여 식사를 같이 하셨죠. 그리고 떡을 떼어주시고 또 마셨죠. 그때 제자들 눈이 열렸죠. 예수님인 줄 알아보았죠. 그때 예수님은 다른 곳으로 또 심방 가셨습니다. 그게 성찬식의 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6장에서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하고 목요일 저녁에 식사를 하십니다. 식사하실 때 빵을 떼어주시며, 우리 같으면 밥이죠. 밥을 덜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 몸이다. 그리고 또 잔을 이렇게, 이스라엘에서는 포도주를 마십니다. 수질이 대한민국하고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물이 아주 우리나라가 1등급입니다. 이런 좋지 못해서 포도주를 꼭 마십니다. 우리 몸에 좋을 만큼만 마시죠. 물 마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잔을 돌리시며 이것은 내 피다 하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오해도 많이 생겼어요. 주변에서 듣던 사람들이 식인종인가 보다. 어떻게 피를 마시냐, 어떻게 살을 떼어서 먹느냐 하고 오해도 생겼습니다. 구전으로 전해진 오해들입니다. 식사는 우리 건강을 좌우합니다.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산성 체질이 되느냐, 알칼리성 체질이 되느냐, 얼마나 꼭꼭 씹어서 먹느냐, 아니면 그냥 조급하게 또 물 마시듯이 집어 삼키느냐에 따라서 느긋한 형, 조급한 형. 어떤 사람이 조급한 형이 될까요? 너무 빨리 먹는 사람. 어떤 사람이 느긋한 형이 될까요? 꼭꼭 씹어서 먹는 사람. 어떤 사람이 알칼리성이 될까요? 감사하며 대화하며 먹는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 그냥 이 안에서 화가 나면 그 화를 잘 아무데나 아무 사람에게나 그렇게 해 퍼부어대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감사도 모르고 그리고 대화도 모르고 그저 식사를 막 퍼먹듯이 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배에 두 가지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 중심의 예배가 있고 또 하나는 성찬 중심의 예배가 있습니다. 두 예배는 사실상 하나입니다. 말씀 중심의 예배는 성찬 중심의 예배를 같이 바늘과 실처럼 연결합니다. 성찬 중심의 예배 역시 말씀 중심의 예배와 하나로 연결합니다. 왜냐하면 성찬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몸과 보혈을, 성혈을 그 십자가에서 나 대신 돌아가신 그 은혜를 먹는 시간이기 때문에 말씀 중심의 예배와 성찬 중심의 예배는 사실 하나입니다. 그래서 성공의 예배는 매주 성찬식을 합니다. 루터 교단에서도 성찬식을 매주 합니다. 초대교회는 매주 성찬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먹어야만, 만나처럼 매일 먹어야만, 아침 식사하는 것처럼 먹어야만 그날을 영적인 힘을 얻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우리는 귀로만 듣고 있을까요? 머리로만 이해하고 있을까요? 은혜 받은 말씀, 이 정서적으로만 간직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말씀이 내 손과 내 발로 내 삶으로 나타나는 정말 내 살이 되도록 먹고 있을까요? 그것을 우리는 QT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묵상한다. 말씀을 꼭꼭 씹어서 먹는 밥처럼 내 살이 되게 한다. 어찌 같은 식사라 할지라도 감사하며 꼭꼭 씹어서 먹으면 살이 되고 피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밥을 너무 그냥 정성되지 않게 먹으면 어찌 다 살이 되겠습니까? 되지 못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꼭꼭 씹어서 먹어라. 좀 천천히 먹어라. 그리고 대화까지 합니다. 축복까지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래서 성찬을 세워주셨습니다. 식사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예배는 식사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이 성소, 성전이 되도록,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도록 받아 먹는 식사 시간입니다. 귀로 듣고 마음을 열어서 꼭꼭 새기고 또 새기고 새긴 말씀을 이제 간증하고 간증한 말씀대로 살아가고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깨닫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오늘 사도신경처럼 하나님의 말씀 1189장이 저절로 입에서 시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시편 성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그러면 오늘 내 갈 길을 비춰주지 않습니까? 어느 직장에 들어갈까? 누구하고 결혼할까? 그리고 어느 대학에 가는 것이 좋은가? 학과가 좋은가? 아니면 유명한 이름이 붙은 대학이 좋은가? 저 같으면 학과가 좋죠. 학과. 내 전공에 맞는 곳을 가야죠. 제가 대학 들어갈 때는 학과 필요 없어요. 자기가 농사하고 전혀 은사가 아닌데도 어느 대학 농대, 저 수원에 있는 서울대 농대에 들어가는 것이 자기 학과 전혀 상관없는 대학 들어가는 게 최고다 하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농사를 안 지었어요. 오늘 주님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어떤 날쌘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그렇게 얘기했고, 디모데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3장 디모데후서 16절에 뭐라고 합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큐티하고 계십니까? 남신도에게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남신도들은 모이면 큐티를 한대요. 오늘 들은 말씀, 오늘 읽은 말씀, 오늘 새긴 말씀이 나에게는 이렇게 은혜가 되었고 내가 이렇게 삶 속에 적용하고 있다. 주일날 예배드리고 모여서 큐티한다고 그래요. 여신도는 모이면 큐티 하겠지요. 남신도처럼 큐티 하겠지요.
목장도 늘 큐티하는 것을 봅니다. 목장 예배가 큐티 시간입니다. 큐티 시간은 말씀을 씹어서 먹는 시간입니다. 성찬에 놀라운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길게 살아야 100년밖에 이 지상에서 살지 못하는 내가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한 생명을 먹고 마십니다. 성찬 속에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담겨 있습니다. 이 66권 말씀을 그런 정성으로 먹으면, 받으면, 들으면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은혜를 받아주셨으니 식사 한 끼만 잘해도 오전을 잘 살지요. 점심 잘 먹으면 오후 시간을 잘 살지요. 저녁을 건강하게 먹으면 너무 과식하지 않고 잘 먹으면 얼마나 저녁 시간을 잘 잘 수 있습니까? 치료의 은혜가 성찬 속에 담겨 있습니다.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하늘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도님들이 아마 부모님들 같으면 예수님이 성찬을 담은 심정으로 자식들의 밥상을 차려줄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패스트푸드만 사 먹다가 집밥이 그립다 하고 자취생활이 오래되면 얘기합니다. 집밥이 그립다. 집밥이 뭐가 좋아서 그립습니까? 사랑을 담고 정성을 담고 거기에 어머니의 살이라도 어머니의 피라도 다 담긴 것을 준비하기 때문에 두 가지, 세 가지 반찬만 가지고도 우리는 호텔 식사, 뷔페 식사 못지않은 그 이상의 영양분을 섭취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성찬식에 담겨 있는 말씀, 마태복음 4장 4절 같이 외워볼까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성찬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자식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주는 말은 말이 아니고 말 이상의 음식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잘 되거라 하는 마음으로 담아서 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음식하고 똑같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가 목장 식사 그리고 가족 식사한다면 우리 가족들의 영적인 건강도 증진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